햄버거들을 헬창식 기준으로 칼로리와 영양성분을 비교해서 햄버거 티어 정하기. 운동 유튜버 빡빡이 아저씨 김계란이 스무 종류의 햄버거를 영양성분 위주로 티어를 매겨 다이어트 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햄버거를 분류해본다. 김계란이 뽑은 브랜드별 햄버거 tier. S급 휠낫버거, 깁치즈버거, 화이트 갈릭버거. A급 상하이 스파이스 치킨버거, 징거버거. B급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티렉스버거, 타워버거. C급 워퍼, 싸이버거, 슈버거, 프랭크버거, 맥치킨. D급 빅맥, 데리버거, 스테커 곱하기 이 통새우 와퍼. F급 한우 불고기버거, 새우버거, 슈룸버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